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철도 차량 시스템에 대해서 그 철도 차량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어, 이 중에서 어, 철도 차량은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들이 많습니다. 최근에 어, 고속철도라든가 또는 전기, 디젤 뭐 이런 연료를 사용하는 거, 그리고 승객이 타고 다니는 객차, 화차, 그리고 어, 수도권이나 또 대도심에 운행되는 어, 전동차, 이런 것들 다양한 차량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전기기관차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기기관차에 대해서 얘기를 나눌 어, 저에 대한 소개입니다. 아, 간단하게 어, 화면으로 대체하고 어, 넘어가겠습니다. 예, 오늘 얘기할 내용 중에서 여러 가지 꼭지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오늘은 예, 이 일반 현황, 즉 어떻게 전기기관차가 우리나라에 도입이 되고 그리고 어떻게 변해왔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이어서 새로 나온 차들, 그 다음에 그, 그리고 전기기관차의 각각의 장치들 크게 나눠서 전기장치와 기계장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이 시간에 말씀드릴 일반적인 사항들입니다. 전기기관차가 최초에 어떻게 도입이 됐고 어떻게 변해왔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기관차는 사실 우리나라에 도입된 것은 천구백육십팔 년도 이 시점에 도입이 됐는데요. 이 시점은 뭐냐면은 바로 우리나라가 천구백육십 년대에 그 우리나라가 산업이 발전을 하려고 꿈틀대기 시작하는 시점이죠. 그래서 육십 년대 초에 천구백육십삼 년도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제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라는 것을 시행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나라가 전쟁 후에 우리나라가 새롭게, 어, 발전하기 위해서, 어, 시행되는 어떤 그러한, 예, 국가적인 차원의, 어, 경제개발 계획입니다. 그것이 일 차 계획에 의해서 오 년 동안 진행되는 것이 바로 육십삼 년도에서부터 육십팔 년도까지, 어, 그렇게 진행이 되죠. 어, 이 시점에는 사실 국가에서 어떠한 곳에, 어, 초점을 맞추었냐면은, 어, 그 중공업보다가 경공업 부분에, 에, 초점을 맞추었죠. 그래서, 어, 오 년 동안, 어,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 시행됩니다. 아, 이때 주로 많이 나왔던 것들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어, 가발산업이라든가 가내수공업, 어, 이런 것들이, 예, 추가되었죠. 어, 그리고 대망의 천구백육십팔 년도부터, 어, 오 년간의 제이 차 경제개발 계획이 수립이 됩니다. 이때는 중공업을, 어, 주로, 어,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중공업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다양한 그 대량의, 어, 그 이 원재료들이 이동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어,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 에너지 측면 그리고 원자재 측면에서 봤을 때 에너지라고 보면은 이제 석탄이 주가 됐었고요. 그 다음에, 어, 이 건물을 짓거나 이런 데 있어서는 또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바로 시멘트죠. 어, 그래서 산업선에 대해서, 음, 산업선에 대해서 이제 그 교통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에, 철도죠. 철도. 어, 그때 당시만 해도, 어, 에너지 난이라든가 이런, 즉 에너지 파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육상교통이 발전하기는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철도들을, 어, 좀 더 그, 이 중무장을 해서, 어, 대량으로, 어, 산업 수송을 한번 해보자. 어, 그런 의미에서 바로 그 산업선에 대한 전철화가 진행이 되죠. 어, 이것을, 어, 기회로 해서, 어, 천구백육십부터 육십, 육십구 년도부터 해서, 어, 산업선에, 어, 산업선이라고 하면은, 어, 지금은 이미 이제 우리가 이제 선형 개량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많은 개량이 이루어졌지만, 어, 그때 당시에는 산업선이라고 하면은 중앙선, 태백선, 영동선, 어, 이 부분이 굉장히 험로였어요. 험한 길에 철도가 들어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디젤 기관차나 이런 것들보다는, 어, 힘이 좋은 전기기관차를 투입을 하자. 음, 이런 형태로 해서 전철화가 착공이 됐고, 어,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이제 일부 구간의 전철화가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고안 증산, 이게 태백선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서 전, 전기기관차가 도입이 돼서 이제 시운전을 시작을 해요. 그래서 여기 그 고안 증산이라는 것은 고안은 정선 카지노가 있는 역이 바로 고안역이 되겠고요. <clears throat> 그 밑에는 여러분들 잘 아는 석탄에 관련해서 사북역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역이 바로 이제 서울 쪽으로 해서 증산, 지금은 민둥산역으로 바뀐 이 세, 세 개의 역 두 구간에 대해서 전기기관차가 시운전을 합니다. 왜 여기서 시운전을 하느냐? 바로 이 기, 구간이 가장 험한 길이기 때문에래요. 그래서 이 험한 구간에서 이 전기기관차가 제대로 운행이 할 수 있는가 해서 시운전을 하고, 그리고 칠십삼 년도에 먼저 서울서부터 중앙선 부분인 제천까지 해서 전철화가 완료가 되고 개통이 됩니다. 그리고 일 년 뒤에 다시 그 시운전을 하던 구간까지 제천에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고안에서부터 제천을 거쳐서 청량리까지 운행이 되게끔 됐죠. 어, 그래서 사실 그 산업물의 그 거점은 청량리가 아닌 망우역에 거점을 두고 화물이 망우역까지 수송이 되는 그런 형태로, 그러면서 서울은 이제 산업화 붐에 휩싸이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또 일 년 뒤에는 바로 영동선 부분에 대해서 어, 전철화가 완료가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그 영동선 부분에서 북평역이 나오죠. 철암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들어보셨을 거고, 북평역은 이미 이제 그 우리가 듣지 못하는 그런 지명이 되어 있는데요. 어, 그래도 북평은 살아 있습니다. 어디냐면 바로 동해죠. 동해와 묵호가 합-, 그 북평과 동, 묵, 어, 묵호 두 개의 에, 지방자치단체가 합쳐져 가지고 동해시가 발족이 되죠. 에, 두 개 읍에서 시로, 어, 변합니다. 이것이 바로, 어, 음, 동해인데 거기까지 이제 전철화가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강릉까지 연결이 되고, 어, 그리고 또 그 강릉선이 개통이 돼서 청양에서부터, 어, 이 중앙선이라든가 태백선, 영동선을 거치지 않고 바로 강릉까지 연결이 되는, 어, 고속화선이 완료가 됐죠. 예. 이렇게 해서, 어, 칠십오 년도에, 어, 어느 정도까지 전철화 사업이 끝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더 이상 전철화는 이루어지지 않고 천구백구십사 년도 시점까지, 어, 그냥 묵혀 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사 년도부터는, 어, 이제 고속철도가, 어, 도입되는 시점으로 해서 전철화 사업이 이루어지죠. 그 시점은 언제냐면 경부선 쪽입니다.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그 이후로 이천사 년도에 고속철도가 개통이 되고 나서 철도는 이제 전철화 사업이 전국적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거의 전국이 전철화 사업이 완료됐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어, 발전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전기기관차는 이때 이제 도입되는 것이 바로 그 천구백칠십이 년도부터 해서, 어, 쭉 들어오는데, 어, 외국에서 들어오는 것이 구십 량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유럽에서 들어오게 되겠고요. 그리고 국내에서는 나중에 천구백팔십 년대에 대우중공업에서 사량이 공급이 됩니다. 자, 어, 여기 지금 보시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은 여기에 이 앞에 있는 이 그림은 바로 이제 동양에서 최초로 운행된, 에, 이게 도시바라는 이제 일본 회사죠. 어, 거기서 공급된, 에, 전기기관차입니다. 예, 국내에서, 어, 운행된 것은 아니고요. 어, 일본에서 최초로 운행이 됐죠. 전기기관차 보신 것처럼 이게 그 골격이 실제 그 뭐 이 개방형 전차처럼 좀 엉성한 형태로 보이죠. 예, 그때는 이제 어, 전원을 삼천 볼트짜리를 사용을 했고요. 이제 칠십이 년도에 국내에 도입된 전기기관차는 바로 그 유럽에서, 유럽에서 그 오십 씨에스라는 컨소시엄을 통해 가지고서, 어, 주는 알솜이라는, 그 나중에 이제 알스톰으로, 어, 바뀌는 알솜이라는 회사가 주가 되고요. 여기에 유수의 그 업체들이 그 같이 그 컨소시엄을 구축합니다. 어, 여러분들 익히 아시는 뭐 그 지멘스라든가 이런 회사들이 같이, 어, 컨소시엄을 해서 구십 량이 만들어서 처음으로 인천항을 통해서, 어, 완제품 형태로 도입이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음, 철도청에서, 어, 이 차량들을 이용해 가지고, 어, 태백선, 지금 여기 이거 보시는 것처럼 이 그림은, 어, 태백선의 중련 운전을 하는 차량입니다. 이 중련이라는 것은 뭐예요? 기관차 두 대를 묶어 가지고서 하는 그 운행하는 건데, 실제 이 기관차의 힘은 굉장히 좋습니다. 좋은데 반해서 길이 워낙 험하기 때문에 이 일량만 가지고서도 운행이 가능한데 여기에 이량을 묶어서 했다는 것은 그만큼 힘이라든가 특히 제동력 부분에서 많은 부분을 신경 써서, 어, 중련 운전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그 차량들이 어떻게 최초에 도입되었고 지금까지 변해왔는지를 살펴보게 되면은, 앞에서 우리가 봤던 것이 칠십이 년도 당시에 도입됐던, 어, 팔천 대 구형 전기기관차에 대한, 어, 얘기를 잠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형 전기기관차라고 얘기하는 것은 팔천오 대, 어, 그리고 그 뒤에 들어오는 것은 팔천백, 팔천이백, 팔천오백 이렇게 해서 호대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를 붙여서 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그 자동차를 봤을 때 이천 년식, 이천일 년식, 뭐 이천십삼 년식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듯이 이것도 그 들어온 형식에 따라 가지고서, 어, 팔천오 대, 아, 이제 이것이, 어, 초기에 도입된 형식이고요. 그 뒤에 도입된 차량이 팔천백 호대, 팔천이백 호대, 그리고 팔천삼백, 사백 건너뛰고 팔천오백 호대 이런 식으로 변해왔습니다. 그래서 먼저 최초에 도입된 차량을 우리가 일-, 그 편한 말로는 구형 전기기관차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처음에 말씀드렸던 구십 량 외자와 내자 사 량 해서 구십사 량이 총 도입이 됐는데, 이 중에서 구십 량은 이미 기대 수명이 지나서 이천십삼 년도에 폐차를 했습니다. 어, 기대 수명이라는 것은 차가 정상적인 기능을 가지고서 운행할 수 있는 기간을 얘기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그 기간이 사십 년, 사실 최초에는 사십오 년으로 잡았지만은 사십 년으로 줄여서 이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정상적으로 영업 운행을 했기 때문에 사십 년이 지난 이천십삼 년이 바로 폐차 시기가 되어서 전량 폐차가 되었습니다. 단 이제 사량은 내자로 들어온 거 사량은 팔십 년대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직까지 기대 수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중앙선 쪽에 있는 제천 차량과 영주 차량 사업소에 각각 이 량씩 배송이 되어 가지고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영업 운행에 투입되는 경우들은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가 아직까지 사량이 살아있기 때문에 운행되고 있는 차량인데, 이 차의 특성은 어떤가 그것을 좀 살펴보게 되면요. 실제 일단 이 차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그 제작사는 오십 씨에스 그룹이라고 어, 유럽의 에, 컨소시엄입니다. 주가 알솜이고, 예, 뒤에 알스톰으로 바뀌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뒤에 사량은 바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완성차 업계에 있던 대우중공업이 예, 되겠습니다. 이 대우중공업은 어, 사실 아이엠에프를 거치고 나면서 어, 철도 차량 사-, 부분에서 이제 그 이름이 바뀌고 변해가서 나중에는 현대로템이라고 이제 바뀌어 왔죠. 예. 자, 그래서 대우중공업이 에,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차는 그 축당 중량이 이십이 톤인 그 육축으로 구성된, 어, 보보보 형태의, 음, 대차를 사용하는, 어, 육축의, 에, 전기기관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중량은 백삼십이 톤입니다. 어, 그리고 이 차의 최고 속도는 팔십오 킬로미터예요. 어? 왜 이렇게 팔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그것은 여기에 치차비를 크게 가져가서 그 속도를 줄이는 대신에 힘을 크게 가져가는 겁니다. 어, 지금 최근에 나온 디젤 기관차 칠천육백 호 디젤 기관차가 그 최대 출력이 삼천칠백 마력 수준인데, 이 차는 도입 당시부터 힘이 어느 정도 있냐면 삼천구백 킬로와트에 오천삼백 마력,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큰 힘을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큰 힘을 가지고 있지만 지차비를 줄여서 속도를 팔십오 킬로미터 이상 넘지 못하게 제한을 뒀어요. 그래서 험로에서도 충분한 힘을 발휘할 수 있게끔, 어, 그렇게, 어, 우리 한국의, 한국 지형에 맞췄던 것이죠. 예. 그리고 이 차는 그 이렇게 오천삼백 마력을 가지고 있는데, 얘는 그 제어는 그 사이리스터 위상 제어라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아, 이것은 그 이 브릿지 정류기에 사이리스터를 이용해서 어, 위상을, 어, 제어하는 형태로 해서, 어, 출력을 제어하는 그런 형식을 말합니다. 어, 그리고 이 차는 제동장치가, 제동장치가, 어, 크게 네 가지 장치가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면 상용제동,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제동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발전제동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전기제동의 일종인데, 바로 이제 저항을 이용해서, 어, 제동을 쓰는 방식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비상제동, 어, 비상제동은 공기제동을 이용한 방식이고요. 수용제동은 사람의 힘을 이용한 방식. 이게 이제 초기의 제동 방식들은 대부분 다 이런 형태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최근에는 이제 다양한 방식들로 그, 그 전기제동 쪽으로 많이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건 뒤에서 다른 차종들을 말씀을 드릴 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마찬가지로 완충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 일반적으로 지금 현재까지 그대로 쓰고 있는 고무 완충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주가 돼서, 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차를 대우중공업에서 팔십 년대 들어서 사량을 만들어 가지고 국내에서 제작해서 공급을 합니다. 그런데 이 차를 더 만들어서 공급을 하려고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차량의 기술이 적용되어 있는 이 기술들이, 이 기술들이 너무 구형 기술이다 이거죠. 그럼 신개념의 차량을 적용시키면 어떻겠는가 해서, 어, 대우중공업에서는 이 차량을 더 이상 사량 이상 만들지 않고 그 알스톰사가 아닌 지멘스사의 모델을 들여옵니다. 그래서 그 지멘스 모델을 국내 환경에 맞춰 가지고서 만들어서 공급을 하면서 철도청에 제안을 해요. 자, 이, 이러한 차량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해서 나온 것이 바로 팔천백 호대라는, 어, <clears throat> 시제차입니다. 예, 프로토 형식의 시제차. 그래서 이 차는 이 량밖에는 없습니다.
이량을 만들어서, 어, 공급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 차를 한번 써보시면 어떻겠습니까? 하는데 이 차의 특징이 뭐냐면은 바로 견인전동기가, 견인전동기가, 어, 직류직권전동기가 아닌 삼상농형 유도전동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견인전동기를, 음, 그 유도전동기, 직류직권전동기가 아닌 유도전동기를 사용하고, 또 이것이 유도전동기를 사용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바로 아날로그 제어가 아닌 디지털 제어 방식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차상 컴퓨터라는 것이 적용되어서, 어, 가변전압, 가변주파수 형태의 제어를 하는 그러한 형태로 바뀌게 되죠. 어, 그것이 바로 이 전력 변환 장치 부분에서 제어 부분입니다. 이 여기에 적용된 것이 뭐예요? 바로 씨바스 삼십이라고 하는, 어, 지멘스 열차 제어 시스템이라는 차상 컴퓨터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제어 방식이 바로 가변전압, 가변주파수 제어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얘는 속도가, 예, 최고 백사십 킬로미터에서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예, 향상이 돼요. 그러면서 출력은 어떻게 됩니까? 출력은 오천이백 킬로와트에 자그마치 칠천 마력이라는, 어, 어? 그런데 얘는 보보, 보 해서 육 축이 아닌 보보로 해서 사 축이만 적용이 돼 있네요. 그럼 사 축이니까 무게도 팔십팔 톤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출력은 어마어마한 출력을 내요. 칠천 마력이에요. 제가 아까 최근에 나온 디젤 기관차가, 어, 몇 마력이라고 했죠? 삼천칠백 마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얘는 그거의 거의 두 배예요. 삼, 칠천 마력입니다. 무게는 가벼우면서 출력은 엄청난 힘을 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얘, 이게 초기에는, 어? 자중이 가볍기 때문에 활주가 쉽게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하지만 얘는 특별한 개념이 적용된 거죠. 바로 뭐냐면은 각축 제어라는 개념이 도입이 돼요. 그래서 각축을 각각 제어, 컴퓨터가 각각 제어를 해줍니다. 그래서 활주라는 개념이 없어버려요. 즉 활주가 일어나는, 미끄럼이 일어나는 차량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바로 그 축을 특별하게 제어를 해주는 겁니다. 어, 그래서 각축 제어라는 개념이 적용이 되고요. 어, 그래서, 어, 이 차에 이제부터 또 적용되는 것은 바로, 어, 발전제동이라고 하는 전기제동이 이제 회생제동으로 바뀝니다. 아까 저항제동이라고 그랬죠? 발전제동이 저항으로 태웠는데 이제는 어떻게 돼요? 발생되는 그 전기를 전차선으로 되돌려 보내줘요. 그래서, 어, 이론상으로는 친환경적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죠. 예, 그런 제동이 적용되고요. 그 다음에 그 손으로, 사람 손으로 하던 그 수용 제동이라는 것이 이제 주차 제동이라고 해서 저절로 바뀌어 버려요. 즉 사람의 힘을 이용하지 않고 스프링 힘을 이용해 가지고서 차량이 정차되어 있을 때는 주차 제동이라는 개념을 적용시키게 됩니다. 자, 이 시제차를 이제 우리가 시운전을 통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 한국형에 맞게끔 이제 다시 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천삼 년도에 아이엠에프를 거치고 이렇게 오면서 대우중공업은 이제 로, 로템이라는 회사로 바뀌고, 그것이 현대가 이제 모든 걸 흡수함으로 인해 가지고서 현대로템이 예, 나옵니다. 그래서 현대로템에서 팔십육 량을 제작을 해가지고 공급을 하게 됩니다. 이 차량은 앞에 이 팔천백 호대와 사실 그렇게 별반 차이는 없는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최고 속도를 백오십 킬로미터로 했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출력 부분은 똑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전기력이라든가 제동력 부분은 조금 변화를 두고요. 그 다음에 대차 배열은 마찬가지로 사축 보보 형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제어해주는 방식은 시바스 삼십이 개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티씨엠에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실은 이 시바스에서 개-, 그 출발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 한국형으로 해서 열차 제어 감시 시스템 형태로, 어, 변해온 것이죠. 예. 그 대신에 이제 이 차 팔천이백 호대는 여기에 팔천백 호대에 없던 장치가 하나가 투입이 돼요. 그것이 뭐냐? 바로 객차 전원 공급 장치라는, 즉 발전차를 대신할 수 있는 장치가 바로 두 대가 실리게 됩니다. 어, 그래서 발전차가 없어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이 열차를 이용하실 때 보시게 되면은, 어, 발전차 없이 객차를 주로 많이 끌고 다니죠. 무궁화 위주로. 어, 그렇게 됐을 때 발전차 없이 다니면서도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객차 전원 공급 장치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차는, 어, 제동장치라든가 뭐 연결장치 이런 것들은, 어, 기존의 차량들과 유사하게, 예, 같은 형태로 운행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그 이 처음에 나왔던 팔천오 대가 이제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어, 폐차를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오죠. 자, 그럼 이제 새로운 대체할 수 있는 어떤 차량이 공급이 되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화물형이라고 하는 팔천오백 호대 전기기관차가, 아, 나오게 됩니다. 이 차가 바로 뭐냐? 예, 팔천오백 호대 전기기관차가 되겠고, 여기 보시는 이 그림과 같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차의 특징은 뭐냐면은 바로 그 코코 형태로 해서, 어, 대차 하나에 축이 세 개짜리가 두 축이 들어가 있고요. 어, 이것이 이제 그 육 축으로 해서, 어, 축당 중량 이십이 톤으로 해서 백삼십이 톤의 자중을 갖는데, 어, 이 차는 출력이 육천육백 킬로와트에 팔천팔백 마력, 약, 약 구천 마력의 힘을 발휘를 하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힘이 좋은 그런 차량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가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그 팔십칠 량이 도입이 되어 가지고서 지금까지 운행되던 구십, 아, 저, 팔, 팔천오 대 구형 전기기관차를, 어, 물갈이를 하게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지금 그 뒤에 남아있는 구형차, 어, 사량도 사실 영업 운행을 제대로 하지 않고, 어, 이 차에 모든 걸 낸 거죠. 근데 이 차가, 어, 큰 실수를 한 것이 뭐냐면은 바로 객차 전원 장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아, 좀 아쉽죠. 객차 전원 장치가 있었으면은 객차도, 어, 충분히 끌고 다닐 수 있었는데, 어, 이제 화물 전용으로, 어, 바뀌었다라는 거죠. 자, 이제 그 전기기관차가, 어, 어떻게 도입이 되어 가지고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살펴봤는데요. 어, 이제는, 어, 전기 차량이, 전기기관차가 어떤 식으로 기본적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기관차는 사실 전차선에서 오는 이만 오천 볼트라는 전기 에너지를 이용해서 차륜을 구동하는 기계적인 에너지로, 어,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런데, 어, 이것들은 사실상 그 여기에 전차선으로부터 차량이 움직이는 레일까지 전달되는 에너지가 어떻게 흘러가냐. 자, 일단은 전차선으로부터 전원을 공급받을 수 있는 집전장치가 있어야 되겠죠. 이것을 펜터그래프라고 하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그래서 전차선에 있는, 어, 전원을 차량으로 집전하는 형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전차선으로 오는, 오는 전원을 펜터가 집전했다 하지만은 그것을 차량에다가 공급해 줘야 되는, 에, 두꺼비 집과 같은, 에, 스위치가 필요하죠. 이것이 바로 뭐냐면은 주회로 차단기라고 하는, 에, 엠씨비라고 주로 쓰죠. 또는 다른 말로는 브이씨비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main circuit breaker의 약자인 엠씨비 또는, 어, vacuum circuit breaker, 그래서 진공회로 차단기라고 하는 브이씨비, 어, 이렇게 쓰는데, 어, 케이티엑스하고 누리호에서는 브이씨비라고 하고 나머지 모든 차에서는 엠씨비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두꺼비 집을 통해서 들어온 전원은 이제 이만 오천 볼트를 차량에서 그대로 쓸 수가 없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적절하게 전압을 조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것이 필요한 것이 뭐냐? 바로 변압기라는 것입니다. 이 변압기를 통해서 이만 오천 볼트를 필요한 대로 맞춰줘요. 그래서 뭐 천사백 볼트를 줄이기도 하고 팔백 볼트로 줄이기도 하고 해서 차량의 주전력 변환장치라든가 보조전력 변환장치로 보내는 그러한 역할들을 하는 것이 바로 이 변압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변압기에서 나온 전원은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느냐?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입맛에 맞춰서 조정을 해줘야 돼요. 그것이 뭐냐면은 전력 변환 장치라고 하는 바로 주전력 변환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는 뭐 컨버터 인버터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뭐 씨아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어, 다양하게 쓰이는데 어쨌든 이것을 우리는 통틀어서 우리 주전력 변환 장치라고 얘기합니다. 이 전력 변환 장치를 통해서 나온 전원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견인전동기를 구동하게 됩니다. 이 견인전동기를 구동함으로 해서 이 여기에 붙어 있는 차륜, 차륜이 이게 꼽-, 꼽히는데요. 이 차륜이 이제 굴러감으로 인해서 레일 위로 굴러가게 되겠죠. 자, 어, 그래서, 어, 전기 차량은 이러한 형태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선으로 도는 전원은 바로 차륜을 구동해서 레일을 움직이, 레일 위로, 어, 차량을 움직이는 형태로, 어, 운-, 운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시간에, 에, 철도 차량의 전기기관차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장치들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